많은 득점을 뽑아낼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송교창 페인트 안쪽 올려놓습니다. 빙고를 등서 송교창에게 여의치 않아요. 좋은 피벗 플레이 송교창입니다. 송교창에게 빠르게 올려놓습니다. 이정현 반박자 빠르게 건넸고 이런 공간이 열려요. 송교창 직접 해결합니다. 자, 스틸입니다.
아, 이정현 선수가 완벽하게 들어갔네요.
이정현 직접 운반합니다. 송교창을 선택하면서 two-hand 덩크!
어, 좋아요.
송교 지공전환 송교창 오픈 기회 석점!
아, 지금 오세근 선수가
사 초 남았습니다. 자, 도움수비 top에서 송교창의 석점포입니다.
사 초, 삼 초, 송교창 드라이브인 득점합니다.
어우.
송교창. 입니다. 또 들어가는 장민국 외곽에서 패스가 돌아왔습니다. 송교창 안쪽으로 가네요. 송교창 받고 득점.
아, 선수가 다르기 때문에 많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송교창 침착하게 올려놓습니다.
어, 많이 펼치고 있어요.
유현준의 다리에 맞춰 굴절되면서 속공으로 송교창 쏩니다.
오,
석점 송교창! 그라운드 데이비스 잡고 흘렸어요. 하지만 뒤쪽에서 송교창이 커버를 해줬습니다. 송교창 던집니다. 뱅크 샷 득점. 송교창. 송교창에게 수비가 바뀐 상황. 김영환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송교창 해결. 외곽 김지완 열려 있습니다. 석점 실패. 하지만 송교창이 날아올랐습니다. 다시 라거나. 오, 이게 안 들어가요.
오,
다시 송교창. 송교창이 해결했습니다. 이 초, 일 초. 자, 던졌는데요. 안 들어갔고 티비. 케이씨씨 수비 성공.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송교창의 속공 득점. 송교창, 유현준. 자, 바로 송교창에게 투입 득점! 유현준 삼 대 일 라운드 넘버 송교창 마무리 짓습니다. 아, 초반에 김지완, 송교창. 자, 백안규를 따돌렸습니다. 득점! 빠르게 넘어오면서 사 대 일 라운드 넘버 송교창!
정창영 돌파하다가 빼주고 송교창 미들레인지 점프 슛 들어갑니다.
아, 지우비는 지금 박스아웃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송교창 들어갑니다. And one 송교창. 그렇습니다. 지금 이 쿼터 디비의 공격은 오 득점에 묶여 있고요.
패스예요.
송교창의 성공 스위치가 됐고 하지만 끌어내는 유현준의 스틸. 그리고 송교창 한 바퀴 돌면서 침착하게 올려놓습니다. 송교창 던져보네요. 석점 성공. 송교창.
일단 박스아웃 잘 되고 있는데 세컨 찬스 맞습니다. 송교창 바로 득점. 한 번에 공격 컨트롤 송교창 레이업 떨어뜨립니다. 케이씨씨 볼 넘어왔습니다. 스탑 점퍼 송교창 림을 갈라놓습니다. 사 초, 삼 초 한 손 펑크샷 득점 실패. 송교창이 날아오릅니다. 정말 오늘 로테이션을 폭넓게 활용하고 있고요. 공을 돌리면 송교창 돌파합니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또 강하게 압박하는 에스케이입니다. 송교창이 쏘는데요. 석점 들어갑니다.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좋은 리바운더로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뱉어냈고 송교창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김무성의 득점 실패. 바로 뜁니다. 송교창 이겨냅니다. 결국은 케이씨씨 이 부 지금도 베이스볼 패스 길게 그리고 연 outnumber 상황 송교창 링이 열렸습니다.
아, 거죠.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빠른 트랜지션 케이씨씨 송교창 속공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아, 빨라요.
송교창의 post up. 자, 서민수를 상대해보고 있습니다. 송교창 돌아섭니다. Fadeaway 들어갑니다. 침착하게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라건아 쉬운
트랜지션 상황 유현준 뒤쪽으로 송교창과의 합작품입니다. 만지면서 이 페인트 존에서의 득점이 많은 상황. 송교창 뗍니다. 득점 만들어냅니다. 송교창 풀업 점퍼 적중 못했습니다. 리바운드 라건아 베이스볼 패스. 송교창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이정현 송교창 석점 들어갑니다.
하면 또 그 다음에 또 라건아 선수 나오고 하다 보니까 부담을 느끼고 있죠.
그렇습니다. 송교창 다시 한번 이번엔 석점포.
오! 송교창에게 약간 멀리서 받았습니다. Face-up 베이스라인 쪽을 공략합니다. 송교창 득점. 송교창, 자, 함지훈을 속이고 스텝 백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다시 송교창, 다섯 명의 선수들 모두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송교창 turnaround shot 득점. 데이비스가 송교창에게 석점 던져봅니다. 들어갑니다. 송교창의 석점. 송교창 데이비스의 스크린 받고 두 점 들어갑니다. 송교창. 그렇습니다. 스틸 성공 유현준. 라건아 송교창 마무리됩니다.
아, 네.
속공까지.